어디냐? 어디야?
야, 형 보고 간다. 이미 가고 있어. 보고 가고 있어 이미. 틀어 틀어. W 방향 보고 가고 있어 지금.
어, 보여요. 노란 차. 다시안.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왼쪽, 왼쪽. 세워가, 세워가. 야, 야, 쏜다, 이제.
어우.
야, 나 버리냐?
하나 기절.
고맙다, 그 나이스.
이제?
차고집 안에.
지금 나왔어요.
야, 최대한 하나 없어.
야, 여기 둘 다운이야, 여기. 싸워도 돼, 일로 와. 여기 둘 다운이라고, 지금. 얘들아. 친구들, 여기 둘 다운이야, 둘 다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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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그러니까 둘 다운에 살리고 있잖아, 이거.
하나 킬.
와, 다 달렸어.
빨리 와!
없어.
지금 붙으면 돼. 붙으면 이겨. 지금 살리고 있어. 붙어, 붙어, 붙으면 이겨, 이거. 그렇지, 우진아. 그 왼쪽 보고 내가 오른쪽 갈게.
2층?
아, 1층에 있어, 1층에 있어.
하나 기절.
2층 올라간다. 2층 올라왔다. 2층 올라왔어, 형. 2층 올라왔어.
보급 바로 앞에 하나 기절시켜놨어.
아이고!
2층 하나 올라왔어. 거기 라스트야. 하나 남은 거 라스트야 2층.
형, 올라가자. 2층 올라가자.
보급 앞에 내가 하나 기절시켜놨다고.
야, 야, 근데 우리 가야 돼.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차 타고 와, 차 타고 와.
야, 2층 뛰어내린다. 2층 베란다, 베란다. 니네 뒤. 니네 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1층, 1층 뒤에 나왔어. 뒤에 나왔잖아. 니네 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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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아.